제주도를 이번에 보름 정도 가게 됐습니다. 차를 가져가게 됐는데 차를 이제 배에다 실어서 선적을 해가지고 가야 되는데 수원에서 5시간 정도 목포항에 가고 있고 목포항에서 또 6시간 정도 배를 타고 그렇게 이동을 할 것 같아요. 헐. 무슨 불고기 치즈 스틱. 와. 원천 유원지 같은 데 가서 먹은 맛. <coughs>
I'm a dog walker in New York City. I take 'em on a stroll along.
낙지 비빔밥. 안 매운데 되게 맛있다. 새벽 1시 배인데 7시 반부터 차 선적할 수 있다 그래가지고 지금 선적하러 갑니다. 차만 7시 반에 선적할 수 있고 사람은 몇 시더라? 9시부터인가? 저게 목포항 국제여객터미널이고 이게 저희가 타고 갈 퀸 제노비아호. 수원에서 3시가 되기 전에 출발을 했는데 목포에 한 7시 반쯤에 도착을 했거든요. 이 배를 타고 또 6시간 정도 더 가야 돼. 무조건 에스컬레이터지. 와, 크다. 아무도 없네. 그냥 이렇게 노는 거구나. 구경 조금 더 하다가 와가지고 이따가 저녁에 여기 와서 자려고요. 여기 파리바게트도 있고 편의점도 이렇게 있고. 이거 24시인가? 어휴, 술도 파네.
편의점 옆에 이렇게 개수대랑 뜨거운 물, 전자레인지. 우와, 이거 라면. 우와. 와, 대박이다. 분수. 펌프가 없네. 펌프가 없. 와씨. 대박인데? 와. 뭐, 약간 벌써 술판 벌이는 사람들도 많고, 보니까 그냥 <laughs> 아무데나 누워 자면 되겠는데? 와, 이거 내 스타일이다. 아우. 아, 야외에서도 이렇게 먹을 수 있어. 아, 이따가 밤바다 보면서 새벽에 나와서 먹어야겠다. 아, 목포 시내가 한눈에 다 보이네. 와, 배 진짜 크다. 갈매기가 이 시간에도 돌아다닌다. 아, 이 날씨가 좀만 더 선명했으면 좋은데 오늘 미세먼지가 너무 심해가지고 뿌옇다. 뭐야 이거?
131, 132번 손님.
지금 새벽 1시 5분이고 드디어 출발! 사람들 그냥 막 아무 데서나 먹자.
방이 진짜 무슨 사우나야. 너무 덥고 먼지 때문에 막 숨이 막혀가지고 이렇게 울렁울렁하네요. 잠깐 눈 감았다 뜬 사이에 고수들 다 사라졌어. 차 빼러 갔나봐요. 왜 여기 야단났네. 의자 막 다 굴러다니네. 지금 5시 45분쯤이고 슬슬 내리라고 해서 내릴 건데 6시에 우진해장국이 오픈을 합니다. 바로 먹으러 가야지. 저희 차는 여기 지하 2층에 위치해 있다 그래가지고 내려가고 있어. 오, 오, 무서워. 퀸 제노비아 안녕. 비 엄청 오네 진짜. 이 시간에 와도 안에 사람이 바글바글. 이게 진짜 맛있는 거야. 아, 나 아직도 멀미 난다. 아, 못 먹겠어. 지금 7시 반이고 입실이 3시인데 그때까지 할 게 없어가지고 2호 태호 해변에 왔는데 또 비바람이 <laughs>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The birds fly south as the light leaves your eyes. Hold on to your dream. Oh, I know you wanna scream. Since the day you're born, you're just a flower on your own, waiting for the sun to blossom. Oh, please.